문제 보면 자, fx가 또 로그네. 로그 나왔죠. 저놈에 대해서 곡선 저놈의 두 변곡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변곡점은 어디겠니? 얘들아, 우리 극점 할 때도 이제 그냥 미분함수 우리가 파악할 때 극점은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순간이죠. 변곡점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 미분한 그 이계도 함수가 양수에서 음수를 뒤바꾸는 그 순간이 언제나 변곡점이 돼요. 즉 위볼이 아볼 또는 아볼이 위볼로 될 때 그때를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나는 평소에 하듯이 그냥 두 번 미분해서 x축을 뚫는 순간을 찾으면 돼요. 알겠죠? x축을 뚫는 순간. 일단 한 번 미분합니다. f'x가 뭐가 됩니까? 자, 일단 이거 짜증나니까 이 2를 앞으로 그냥 끌어옵시다. 그리고 미분을 하면 2가 앞에 붙은 상태에서 그냥 저놈 x제곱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그냥 미분을 하죠. 근데 속미분이 남았죠? 마저 미분해서 밖에다 곱합니다. 2x 이렇게 곱했어요. 그럼 얘가 그냥 내가 4x로 생각합시다. 4x. 그럼 얘를 한 번 더 미분합니다. 다른 색깔로. 한 번 더. 그래, f니까. f 2'x 이계 함수를 구해보면 얘를 미분하면 이거는, 야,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는 몫의 미분해야 되겠죠? 또 복습합니다. 몫의 미분하면 x제곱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에 위에 놈 미분하고 아랫놈 그대로 곱하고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 이거 연습 많이 돼야 돼. 마이너스 위에 놈 그대로 놔두고 아랫놈 미분해서 곱합니다. 그러면 뭐야? 2x죠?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이놈 어떻게 할 거야? 무시할 거예요. 왜? 무조건 양수니까. 이해돼? 나 무시할 거야. 이거 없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위에만 딱 쳐다봤을 때 저놈 정리하면 이거 지금 마이너스 8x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x 제곱에 요놈 플러스 4냐? 플러스 4만 딱 남죠? 요렇게 2'x가 요렇게 된다고 내가 이해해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왜? 난 얘의 부호만 딱 바라볼 거예요. 그쵸? 그럼 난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4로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프가 그럼 어떻게 생긴 거니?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이 어떻게 어디다 위에다 여기다 그리자. 여기다 그려봅시다. 요렇게 해서 그냥 나는 얘 그래프 그냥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그냥 이렇게 되고 y절편이 그냥 4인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리고 요 x축과 만난 두 개의 지점은 여기 마일이고 여기가 1일 거예요. 그쵸? 요 인수분해 결과에 따르면 얘가 0인 순간이 결국 변곡점이잖아. 그쵸? 그러면 x가 1인 순간과 마이너스 1인 순간만 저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게 그 두 지점이 변곡점이니까. 돼요? 그럼 1, 얼마를 집어넣을까? 1 넣으면 뭐 나와요? 1 넣으면은 ln4? Ln, 잠깐만, 맞죠? ln4가 나오죠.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로도 ln4 아니야? 똑같지? x제곱이니까. 그쵸? 똑같네요. y좌표가 같을 수밖에 없지? 그럼 이 두 놈의 거리는 얼마예요? 그냥 2지 뭐. y좌표가 같으니까. x좌표만 이만큼 차이 나니까. 그쵸? 거리가 2예요. 정답은 4번.